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시편 삼십삼 편 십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시편 삼십삼 편은 어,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초대하는 다윗의 초청이에요. 근데 이제 어, 어제는 이제 우리가 일 절부터 팔 절을 봤는데 아, 일 절부터 구 절을 봤죠. 구 절을 봤는데 그 부분은 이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말하는데, 오늘은 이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말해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초청합니다. 십삼, 십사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고 계세요. 그리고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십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섭리죠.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 교리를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죠. 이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창조 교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세상을 보고 계시고 다스리고 계시고 움직이고 계세요. 제가 지금 이게 물컵이 있는데 물, 이 물컵 안에 물이 있거든요. 이 물이, 이 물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딱 따르면은 흘려지고 이렇게 그냥 컵 같은데 말고 이렇게 흘리면 이렇게 딱 퍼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성질을 하나님께서 가지도록 만드셨다. 이건 맞는 말입니다. 근데 계속 그 성질을 가질 수 있도록 유지하고 계시는 것도 하나님이세요. 지금 이 책상은 딱딱하잖아요. 이 딱딱한 책상을 딱딱하게 유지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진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지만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유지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지하고 계시는 거죠. 어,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 많은 이데올로기나 사상 혹은 많은 정치적인 계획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에 이 세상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움직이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데올로기나 어, 그리고 정치적 계략 혹은 정치적인 어, 선택들이 이 세상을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데올로기나 정치적 선택들을 사용하셔서 이 세상을 움직이고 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획을 할지라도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은 여호와의 계획뿐입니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만 남은 삼은 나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당연히 복이 있겠죠. 왜냐하면 모든 걸 하나님이 다스리시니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굽어 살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죠? 우리가 모르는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가야 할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지금 운행되고 있는지를 알고 계십니다.
그는 모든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셨고 마음도 지으셨어요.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분이에요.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습니다. 그렇죠? 내가 힘이 강하면 모든 것이 잘 될 것처럼 보이잖아요. 역사를 보면요, 항상 강한 사람이 해피엔딩을 맞은 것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아무리 강한 용사들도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허무하게 죽고 맙니다. 질병으로 죽든지 아니면 다른 사고로 죽든지요. 그렇죠? 구원하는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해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보십시오. 우리는 아, 세상의 힘을 의지해야겠습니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을 움직이고 계신 하나님을 의지해야겠습니까? 아, 적용을 해볼까요? 당연히 아, 이런 적용이 들죠. 생각이 들죠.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할 때 사람을 안 두려워하게 됩니다. 모든 걸 만드신 분을 볼 때 우리가 만든 작은 것들로 인해서 교만해지는 게 얼마나 어리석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분이 모든 것을 지금 통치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할 이유와 필요가 없죠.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힘과 능력을 가지면 더 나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더 많이 승진하면 더 모든 것을 통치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통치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모든 걸 통치하시는 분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그리고 그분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이걸 생각하면 우리에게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어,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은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이렇게 얘기하면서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해서 창조됐다고 말해요. 근데 십칠 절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가 예수님이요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예수님 안에서 함께 섰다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만물이 지금 유지되는 것은 하나님이 만물을 만드셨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예수님 만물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만물을 지금 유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네. 삼위 하나님 모두가 만물을 지금 유지하고 계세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이 정치니 뭐니 세상이니 모든 것들이 움직여지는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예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뭐예요? 세상 아무것도 아닌 권력자들이 그분을 죽이려고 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잠잠해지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은 그분의 십자가에서 수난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만물을 움직이시는 그분이요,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않으셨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털깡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셨도다. 보세요. 그분이 마음만 먹으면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그냥 그분의 능력 자체로도 모든 인간들을 다 쓸어버리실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입을 열지 않으시고 고난을 기꺼이 받으셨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돌보시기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으로 계속해서 지키시기 위해서요. 여러분들이 그의 백성이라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돌봄을 받고 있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겸손하신 분이세요. 그분을 찬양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아, 하나님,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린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런 생각 들 거예요. 그래서 생기는 조바심과 두려움이 있을 겁니다. 여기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모든 것을 쥐고 계신 분이 기꺼이 인간 앞에서 낮아지셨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요, 우리의 삶이 오늘 겸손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동시에 사람들 앞에서 겸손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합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유지하고 계시다는 사실이 우리를 낮아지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담대하게 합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면 그 누구의 인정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괜찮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그분의 다스리심으로 인해서 그분을 찬양하는 삶을 삽시다.